안녕하세요, 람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져온 거는요, 자, 네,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 미니블럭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한국식당, 네, 원조 보쌈 족발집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지없이 백육십일 조각. 네, 그렇게 많은 조각수는 아니고요. 여덟 살 이상 요렇게 표기가 되어 있네요. 똑같이 요렇게 설명서가 동봉이 돼 있고요. 그리고 밑에 판 이렇게 들어있고, 네, 블럭, 블럭들 들어있고, 붙일 수 있는 스티커, 스티커가 또 이렇게 붙여 있죠. 네, 그러면 바로 조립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십오 단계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이제 스티커만 붙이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스티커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블럭을 떼어내서 스티커를 붙여주는 게 좀 편하고요. 이쪽은 다 완성이 돼 있으니까 그냥 붙이도록 할게요. 뗄 수는 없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스티커까지 다 붙여줬습니다. 아, 사진과 똑같이 완성이 됐나요, 여러분들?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 미니블럭 한국식당, 네, 원조 족발 보쌈집 이렇게 완성을 해보았는데요. 삼천 원짜리, 다이소에서 삼천 원짜리 파는 것 치고는 아주 상당한 퀄리티가 있죠. 네. 미니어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시리즈별로 사서 모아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봤던 거는 다이소에서 팔고 있는 미니블럭 한국식당 백여섯, 백육십일 조각짜리, 예, 요걸 구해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것들을 준비해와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시 람스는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